아름다운 선교방송 3주년을 축하합니다. 이 귀하고 복된 자리에 하나님이 은혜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선교방송을 통해서 온 누리에 잘 공급되어져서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것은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될 것을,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의 삶이 어떠해야 할 것을 잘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세상에서 소금같이 빛과 같은 역할을 하라는 말씀인 줄로 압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그런 그 속담이 있어요. 옛날하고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옛날에는 돼지 잡을 때 인물 보고 잡느냐, 요즘에는 안 그렇더라고요. 인물 좋은 돼지가 비싸게 팔려가더라고요. 여러분과 제가 멋스럽고 맛있는 신자요 성도요 주의 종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소금의 외모는 생산지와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그 고유한 맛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소금의 역할은 음식의 맛을 돋우어요. 부패를 방지합니다. 정화를 시키기도 합니다. 열매가 떨어지는 것을 떨어지지 않게도 한다는 것을 열왕기하 2장 19절로 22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금이 제 맛을 발휘하려면 거두절미하고 녹아야 합니다. 성도가 맛을 발휘하려면 녹아야 합니다. 녹는다는 것은 희생을 말합니다. 녹지 않는 소금은 이미 소금이 아니듯이 희생 없는 신자, 희생 없는 성도, 희생 없는 일꾼들은 이미 성도, 신자, 일꾼이 아닙니다. 소금이 녹듯이 성도가 마음의 사랑이 행동화되어야 합니다. 마음에 담긴 사랑이 입술로 표현되고 몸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라. 나 자신을 향한 사랑, 나 자신을 경멸하지 말고 하나님 같은 존재로 자각하고 존중하고, 이웃을 향한 사랑, 이웃을 존중하고 이웃과 화목하게 지내고 동고동락하고, 연약한 이웃을 향한 사랑, 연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는, 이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희생으로 말미암아 됩니다. 요즘에 우리 교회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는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 내가 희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의 멋과 맛은 빛입니다. 빛은 공간에 가득한 어둠을 몰아내고 밝게 합니다. 빛의 외모가 있습니다. 성도에게도 외모가 있을 겁니다. 성도 외모에서 멋스러움을 발견해야 합니다. 성도의 멋스러움은 거룩함, 착한 행실, 친절미, 인사성. 요즘에 보면은요, 20년 된 목사님이나 오전에 목사 안수 받은 사람이나 똑같은 목사라고 해서 뻣뻣합니다. 그런데 빛된 삶은 친절미, 인사성, 성도들의 멋스러움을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어요. 지혜의 어른이 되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될 때에 사람들이 너희 중에 하나님이 계신다 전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4장 24절 25절에서 말씀을 했어요. 성도들의 이 멋스러움을 사람들이 보고 성도의 빛으로 나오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멋, 성도의 맛, 멋과 맛이 없어졌다면 멋과 맛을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멋과 맛을 회복하는 길은 어디서 잃었는지 생각하고 기도하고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처음 행위를 회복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멋과 맛이 유지되고 발휘할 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예수님은 주셔서 먹게 하신다고 요한계시록 2장 1절로 7절의 말씀을 하셨어요. 모든 것에는 특유한 맛이 있습니다. 국가는 국가의 맛이 있을 겁니다. 사람도 맛이 있습니다. 식인종이 동양 사람들을 잡아먹은 다음에 하는 말이 짭짤하다. 식인종이 서양 사람들을 잡아먹은 다음에 싱겁다, 바다 냄새가 난다. 인간은 인간미가 있어야 되겠고 성도는 성도의 미가 있어야 되겠고 맛이 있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과 저는 향기로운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향기로운 인생, 향기로운 신자, 향기로운 성도, 향기로운 목사가 되려면 생각이 중요합니다. 육신의 생각을 하느냐, 영적인 생각을 하느냐. 로마서 8장 5절로 8절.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을 받은 사람은 사랑을 베풀 줄 알아요. 우정의 향기를 발해야 합니다. 연합의 향기를 발해야 합니다. 솔로몬이 술람미에게 이렇게 빠져든 까닭이 뭔가 저는 생각해봤어요. 술람미는 거무튀튀하고 별로 외모는 없었는데 솔로몬이 술람미에게 몰입을 했습니다. 그 까닭이 뭔가 술람미에게서 발생하는 사과 내음, 백합화 향기, 수선화 향기 같은 것들이 술람미에서 풍길 때에, 인간미가 있을 때에 그 솔로몬이 술람미에게 몰입을 했다면, 바울사도 말하는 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냄새를 향기롭게 풍길 때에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몰입을 할 것이고 우리들의 향기를 맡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꽃이 아름답고 향기로우면 살아있어야 합니다. 살아있으려면 심겨져야 하고 햇빛과 비와 공기가 있어야 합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여호와의 성전에 심겨진 나무, 향기롭고 싱그럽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선교 방송 멤버들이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여호와의 성전에 심겨진 나무같이 돼서 싱그럽고 향기롭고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정직하심을 나타내는 신앙의 상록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